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 너는 둘 중 어느 책이든 가져도 된다.
You can.
근데 뭐뭐 해도 된다 하지. 뭐뭐 해도 좋다. 뭐뭐 해도 좋다는 뭐야 지금?
허락이요.
허락이지.
네.
근데 허락을 나타내는 건 can만이 아니야.
그쵸.
아니야. Let은 그냥 허락하다고 그냥 뭐뭐 해도 된다. 야, 나 봐봐. 너희들 조동사 중에서 적어라 이건. 알려주는 거야. 그 뭐뭐 해도 좋다라고 허가하는 거 있잖아.
네.
두 가지야. can하고 뭐?
Must.
May예요.
May.
뭐뭐 해. 자, 그래서 너희들 may는 뜻이 두 가지야. 뭐야? May는 추측이 있죠.
네.
May는 추측이 있고 그 다음에 허락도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 저 화장실 가도 될까 할 때 어떻게? 뭐 can I go to bathroom 해도 또는 may I 이렇게 하잖아.
네.
May I 뭐 뭐 이렇게. 무슨 말 이해돼? 하냐? <clears throat> 그래서 뭐뭐 해도 아, 뭐 허락이면 두 가지 썼어? 그러면 you can 또는 you may. 자, 그 다음에 한이 뭐 해야 돼? You may 다음에 뭐 써야 돼? 조동사 다음에 뭐 써야지?
동사.
그래. 그럼 뭐 써야 돼? You may, you can. 가져 여기 take가 나왔네? You can take. 하냐? 그 다음 뭐야? 둘 중 어느 책이지? 그럼 어떻게 써야 돼? Either books,
아니요, 그냥
either book. 왜 either book일까?
바뀌어서 그러는
거기 여기 뭐라 나온 줄 알아? Either 뒤에는 단수 명사가 와야 하므로 either books가 아닌 either book이 돼야 한다. Either 뒤에는 둘 중 하나 할 때는 둘 중 하나이기 때문에 둘 다가 아니잖아. 둘 중 하나잖아. 하나이기 때문에 either 뒤에는 단수가 와야 된다. 오케이?
Of는 언제 써요?
Of.
네.
아, 이, 아, of 얘기하는 거 아니면 or 얘기하는 거야?
Of.
Of? 왜 갑자기 of를 물어보지? 여기 이거 하는데 of가 왜 나와?
만약 either of 막 이런 쓰잖아요.
Either of?
뭐 이런 거.
아, 그러면 either of them 이런 식으로 나오지.
네.
그렇지. 그러니까 either of 나오면 뒤에 대명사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어, 오케이. 어, 맞아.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어, 오케이. 좋은 그거야. 그래. 그 다음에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또 시간 딱 되면 바로 가니까 너 뭐? 어머니! 어머니, 얘 보세요. 얘. 얘 핸드폰, 핸드폰. 너 그러다가 너 핸드폰 폴더폰으로 바뀌는 수가 있다.
진짜 그렇게 생겼어요.
지금. 아니, 아니, 새끼.
자, 13번. <clears throat>
헐, 뭐야, 내가 내려야 돼. 아, 잠깐만요, 쌤.
잠깐만요, 쌤. 그럼 나 수업 더 할게.
아니, 아니요, 쌤. 예.
네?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요. 삭제 한 번만.
자, 어법상 어색한 거. 13번 질문 누구?
I.
You? 어색한 거. 자, 이게 뭐냐? 아, 5번이네. 5번. 왜 5번일까?
아, 부정 부정이 나와서.
여기서 neither는 이중 부정이 안 돼요. 써, 거기다가. Neither, 그러니까 여기서 neither 나왔죠. 여기 not 나왔잖아. 그러니까 neither, 여기서 neither는 이중 부정이 안 된다고. 왜 안 써, 아가? 하냐?
그럼 여기다 either를 써야 돼요.
어?
Either를 써야 돼요.
Either. 그렇지. 여기서를 바꿨으면 n을 빼줘야 돼요. N을 빼야 부정을 쓸 수 있는 거야. I don't know either of them. 무슨 말이야? 나는 둘 다 모른다는 거야.
부정 부정 안 되네.
아니면 봐봐. 잘 들어. Not을 쓰고 n을 빼던가 아니면 not을 아예 빼버리고 그냥 neither를 쓰던가. 그럼 둘 다 뜻이 같은 뜻이 돼. I know neither of them. 둘 다 모른다는 뜻이야. 어.
그럼
어. 은주, 준, 알겠어? 오케이. 아니야, 여기서 네가 제일 강한 줄 알지?
알아요. 점수 들으면 알죠.
다 애들 90점대.
아, 쌤 알았다고요.
야, 니는 혹시 점수 나왔냐 혹시?
아, 진짜.
네.
97 맞지? <laughs> 너 97 맞지? 어, 너 94 맞아?
92, 92요.
92? 어.
헐, 나도 저 점수 받아보고 싶다.
야, 그래도 너 많이 좋아졌다.
예, 49 올랐잖아요.
죄송해요. 헐, 나 2점 떨어졌는데.
어, 97이다.
그리고 100은 없네요.
야, 내 핸드폰.
야, 야, 명국이도 97 나왔어.
아, 어떡하라고요! 아빠도 뒤질 뻔했는데 어떡하라고요!
뭐 하냐?
야, 그, 내 핸드폰으로 이거 선생님 이거 영상 기술 차단하면 안 보이냐?
자, 그래. 남중 아주 잘했고. 니들이 거기 애들 이겼냐?
뭐라고? 그 내 유튜브 계정,
응.
네?
왜요?
거기 애들? 지민이 애들?
비슷비슷하던데요. 아, 지훈이가 B반 애들은 이겼죠.
내 유튜브 계정으로 선생님 저 유튜브 계정을 차단을 하면 안 보여?
어? B반?
네.
너가?
어.
어.
너가 이 사람 이거 안 보인다고?
네, A반 애들이 비슷비슷하던데요, 저희랑.
아, 지민이 B반이야?
어.
네.
네가 풀어야지.
차단시켜놔야겠다. 엄마랑 같이 TV 못 보게.
아, 이게 있더라고요. C반, B반, A반 있더라고요.
ABC? 근데 B반이라고?
B반은 다 90점 초반이던데요, 초반.
어.
차이랑 비슷비슷하고.
어.
헐, 나도 그 점수 받아보고 싶다.
그래, 야, 근데 알지? 걔네들은 평상시에도 맨날 그거 하고.
네.
우리는 니들은 딱 한 3주만에서 한 4주 딱 하고.
저희는 극미래를 보는 거죠.
그래.
알았어, 빨리 수업이나 해요. <laughs> 그만 들떠요, 그만.
<laughs> 자, 그래 14번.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 발휘해보죠. 야, 14번 누구야 질문?
아니요.
아니야.
네?
아, 진짜 이씨. 제일 집중해야 될 애가 이씨, 뒤질라고 이씨. 야, 14번 질문 누구야?
저요.
씨.
<laughs> 아니, 아니.
아, 야, 이거 뭐야?
아니.
<clears throat> 제시카는 해석해봐. Has to make 선택을 해야 한다.
제시카는
뭐야? She can't have either of them. 이건 not either 이거 되죠?
네. 네?
그럼 잠깐만. 그녀는 아니다. 이거 선택을 해야 되는데 둘 다 할 수 없다. 이거 both 아닌가?
맞아요.
either를 both로 고쳐야지. 맞지?
네.
네.
아, 이거 조금 어렵다. 잘 들어. 이거는 그 적어라 얘들아. 적어. 적으라고 했어. 이거 고등학교 때도 당연히 나오는데 적어 뭐라 적냐면 not both 적으세요. Not both. 자, not both를 쓰고 나서 자, 내가 한번 물어볼 테니까 우리가 생각해봐. 니들 생각해봐. Not both가 뜻이 뭘까?
둘.
둘 다 아니다.
둘 다
아,
다,
아니다.
둘 다 아닌 걸까? 아니면은 둘 중에 하나는 하고 아니면 둘 중에 하나는 긍정이고 부정일까?
둘 다 아닌 거 아니야?
아니죠.
다,
이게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건 not both가 전체 부정이냐 부분 부정이냐?
전.
부분부정이요.
부분 부정이에요.
오, 잘 찍었네.
써. 빨리 써. 써 빨리. Not both는 부분 부정이에요. 야, 그러면 잘 들어. 왜 그럴까? 부분 야, 적어. 적어라. 부분 부정이 내가 뭐라 그랬어? 부분 부정이 정의가 뭐라 그랬어? 예전에 내가 얘기한 적 있거든? 적어라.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적어. 부분 부정은 뭐다? 전체를 다시 잘 들어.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에다가 not을 붙인 거라 했어. 다시 적어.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에 not을 붙인다 그랬지? 그래서 부분 부정에는 어떤 게 있다? Not always. Not always. 그 다음에 not all. Not all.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 고등학교 가면 not necessarily. 적어. Not necessarily. Necessary가 뭐야?
필수.
필수적인 거잖아. 그러니까 필수적인 거라는 전체인데 전체다 하니까는 꼭 필수적인 건 아니라는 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선생님 봐봐.
내가 방금 얘기했던 이 not both를 생각해 보는 거야. both가 뭐야? 둘 다지.
네.
뭐야? 전체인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전체에다가 부정하니까 부분 부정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는 둘 중 하나는 기고 아닌 거야. 알았지? 그래서 얘를 both로 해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봐봐. 그녀는 선택을 해야 되지. 그녀는 둘 다 할 수 없어. 그러니까 부분 부정이 돼야 되는 거야. not이나, 그지? 그래서 그녀는 오직 하나만 할 수 있다. 됐습니까?
음.
이거는 이제 조금 이제 고등학교 그거야. 야, 야, 그 스톱, 스톱, 스톱 멈춰. 오늘 14번까지 설명했지? 자, 너 스톱해, 스톱, 스톱.
가방만 뺄게요.
알았어, 스톱해. 그 다음에 15번부터 설명인데 잘 들어. 너희들이 지금 내가 지금 해오라는 것 중에서 <clears throat> 내가 일단 지금 듣기랑 너희들 영상 보고 해오는 거 있지? 그거를 좀 해와.
오늘요?
아, 내일까지.
네?
아, 그 해석 공식이랑
내일까지 숙제.
선생님 해석 공식 한 개랑 듣기 네 개라고요?
듣기랑
아니.
해워요.
그러네.
하, 야. 아니, 그러니까 지금 숙제 내주잖아.
네.
숙제 내주는데, 몇 개 해오는 게 괜찮겠냐?
다섯 개요?
해석 공식 몇 개, 그 다음에 듣기, 이거 몇 개, 이렇게.
안 돼.
야, 듣기는 듣고,
듣기
야구가 잘 썼어.
잘 들어. 듣기는, 야, 듣기는 듣기 하고, 잘 들어. 자, 들어. 실전처럼 듣고, 그 다음에 채점하지. 그 다음에 이제 분석하지. 잘 들어. 분석하고 나서 틀린 거 있지? 틀린 걸 한 번 더 들어야 돼. 거기까지가 듣기야. 어떻게 해올 거야?
듣기 다섯 개.
그리고 내일까지니까 듣기는 일단 야, 모의고사 하는 애들 17개지.
네.
그러니까 17개에서 몇 개 정도씩 해서 그걸 얘기해.
절반. 절반.
딱 두 번 안에 끝내는 걸로.
듣기 절반?
네.
듣기 그럼 17에서 절반이 몇 개야? 7하고 8 이렇게 되나?
8개.
아니야, 8,
에, 8, 9.
저희 16개예요.
8, 9 되지. 8, 8, 9. 어?
16개예요.
왜 16개야?
듣기 16개던데요.
17개야. 번호가 17개지. 그치, 분석하는, 그렇지, 분석하는 거 16개.
문제 분석하는
야, 분석하는 16개, 8개, 8개야. 8개, 8개. 알았어?
지금 엄마 전화 오는데.
알았어. 너 그러니까 듣기 절반 하고, 듣기 절반 하고,
엄마 좀 나가.
이것도 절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강의 듣고 하는 건 최소 하나 이상은 해야지.
하나.
숙제가 너무 많이 있는데.
응.
아니, 일단, 그러니까, 너 그러면 듣기 절반하고 강의 하나 한다고? 강의 하나 너무 짧지 않아?
아니, 저 근데 그 7강 절반 남은 것도 들어야 돼요.
그럼 넌 8강까지 해온다고?
네.
너는 강의 두 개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왜? 강의 두 개가 왜?
은준이가
지금 또 너희들 이제 방학이니까 시간이 좀 있잖아.
아, 아니, 아니, 방학 아닌데요.
아니 방학 때는 뭐
아, 지금 방학
아니,
방학 때 할게요.
아닌데요.
어쨌든 간에 학교에서 뭐 안 하잖아.
아니요, 쌤, 저희 수업해요.
아이, 그걸 떠나서, 아이.
방학 때는
학교에서 핸드폰 안 해요.
야, 현경, 너는 어떻게 할 거야?
네.
너 강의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듣기 10개.
네.
알았지? 어. 야, 너도 너 강의 두 개 하고 너도 듣기 잘 봐. 너도 마찬가지. 너도 마찬가지.
아니, 저는 학교
어, 너는 알아서 해. 어.
아, 하나만.
안 돼.
아니, 왜요?
왜?
아, 너무 많.
너는 그러니까 8강까지 해보라고.
네, 안녕히 계세요.
알았지? 어, 그래.
방학 때는 많이 할게요.
솔직히 저 그 책이 없는.
<laughs> 어, 어, 어. 책이 없어도 그냥 영상 보고 해.
아, 그냥 일단 아래하고 필.